일주일에 꼴랑 다섯 시간밖에 안 한다고 준비 좀 그렇게 해오라고 해도.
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응? 여러분 이러지 좀 맙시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Three, two, one.
대상부터 제압해야 합니다.
자, 중앙부터고요. 미들이겠죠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끝쪽, 바깥쪽, 다시 미들일 거고요. 자, 다시 바깥쪽. 잘 깔고 오시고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안강 곧 옵니다. 상계. 슬리파. 직전. 수수리. 나머지 뭉치고요. 빨리 뭉쳐요. 뭉쳐요, 뭉쳐요, 뭉쳐요. 안 뭉치면 쫄 안 모인다니까? 자, 첫 스턴. 두 번째. 네, 쫄, 다음 쫄 잡으러 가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네, 스턴 넣고.
Three, two, one.
저는 대상에서
마지막 탱 빠져요. 지금 탱 꼬였잖아. 자, 이동. 전방 보시고. 곧 안강. 어둠이랑 안강 합칩니다. 조심하세요.
사정거리
까칠 안강. 꿀단지 안강. 넘나크 안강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자, 쫄 잡으러 가세요. 자, 쫄 잡으러 가요. 이제 끝났어요. 쫄 잡으러 가요. 턴 보고.
대상이 없습니다.
공구님 도발 준비하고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쫄 스턴 차단 안 되잖아 아직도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집중해요. 모비 한번 넘겼고.
기만. 이번 기만 잘 빠지세요.
더 가까이 가야
크게 위험하진 않습니다. 최대한 멀리. 안강 보봅니다. 안강 와요.
Three, two, one.
석회, 쪼르롱, 호두. 뭉치, 뭉치세요. 이제 나머지 뭉치세요. 일 스턴, 이 스턴, 삼 스턴. 이번에 좀 빨리 잡아야 돼요. 쪼리 화력 집중해 주시고. 두 번째, 이제 안쪽으로. 다시 두 번째, 네, 다시 안쪽. 네, 다음 줄 잡으러 갑시다. 제가 스턴 넣을게요. 요거 잡고 안강 보고 갑니다. 이 차단, 삼, 사, 오. 안강 보고 이동할게요. 안강 넘나커, 슬립바, 에스에스 이동. 이동해요, 이동해요. 탱은 지금 이동 못해요. 이동해요, 빨리.
Three,
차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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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서 차단. 차단 봐요, 차단. 세잖아. 자, 옆에 조심하시고요. 쫄아보면 도움 됩니다. 어둠. 기만 이번에 셋 다 위험해요. 잘 깔고 오세요.
너무 멀리.
전방 보세요. 모이시고요. 모이시고. 모이고 빨리 모여요. 빨리 모여요. 자, 첫 스턴. 두 번째 스턴. 세 번째 차단. 레미 판다 전부 가능 있지만 전부 하고요. 자, 이동 다음으로.
대상이 어디 있습니까?
차단 봐요. 차단. 차단 봐요. 차단.
one.
차단 세잖아. 자, 됐고요. 이거 차단 갑시다. 일 조.
네, 차단 보세요. 이 조 됐고 삼 조 넘어갑니다. 전방 조심하고요. 알랭님 안광 도발하고요. 자, 넘어갔어요. 집중. 보조 나옵니다. 첫 보조 수수리님. 네, 밟으시고 두 번째 양화사제 준비하시고요. 수수리님 빠지면 바로 당겨서 딜해야 됩니다. 두 번째 보조 떨어집니다. 오 초 전. 네, 두 번째 보조 양화사제 됐고요. 세 번째 슬리파. 수수리님 곧 끝나갑니다. 블러드 타이밍 있고요. 수수리님 준비. 네, 수수리님 거 땡겨요. 네 번째 보조 나오고요. 수수림 딜. 보조 저 위치 기만이랑 되게 안 좋아요. 잘 보세요. 수수리님 일어나고 안강 잘 빠지고. 자, 양화사제 딜해야 됩니다. 양화사제 딜. 양화사제 딜해요. 됐고요. 다음 보조 보세요. 전방 조심하시고.
나 나가.
다음 보, 탱 쪽에 보조. 어둠 이거 법사 가서 얼방해요. 자, 잘 피해요. 괜찮아요.
있어. 그냥 데미지 먹고.
석 먹고 빠져요, 빠져요, 빠져요. 차분하게. 슬리퍼 전부하고요. 안가 옵니다. 보조 받아주고 사 초, 삼 초.
생일, 생일,
보조 받아요, 보조.
생일.
보조, 보조. 탱이 집중해주고. 탱 옆에 보조, 보조.
보자, 아무나 들어가요, 빨리.
탱 옆에 보조 들어가요. 뭐예요, 빨리 들어가. 집중. 보조, 저 처리 넘나커 땡겨요. 넘나커 딜. 끝까지 딜해요.
넘나거디.
넘나커 딜. 수호병 무시하시고.
평온.
네임드만 밀어봐요. 사 초. 네임드만 밀어봐요.
Two.
네임드만 밀어요. 삼 퍼센트. 보조만 받고 네임드만 밀어요.
항곰님 땡겨요. 스턴 넣어요, 항곰님.
일 퍼센트. 잡아봐요.
항곰님 스턴.
네, 스턴만 놓고 잡아요. 잡아요. 잡아요.
매즈.
됐어요. 됐어요. 잡아봐요.
뭐?